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124회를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에는 박진 선생이 자신의 책 세세연연에서 소개하고 있는 연극 아리랑 고개에 대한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의 신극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1차 자료들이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세세연연은 그 중에서 의미가 깊은 소중한 자료들 중의 하나인데요. 그 안에서 연극 아리랑 고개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책의 48쪽부터 소개되고 있는 내용 중에 앞부분을 약간 생략하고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이 열기 전에 이 연극에 대해서 몇 말씀 말씀하겠습니다. 아리랑 고개라고 하면 누가 모르겠습니까? 젊은이나 늙은이나 부르는 이 아리랑 고개, 슬펐어도 부르고 기뻤어도 부르는 이 아리랑 고개. 그러나 이 아리랑 고개라는 고개가 어디에 있는지 일찍이 옛날 사기에도 없었으며 또한 노인네들의 얘기도 못 들었습니다. 그러면 옛날로부터 아니 영원토록 넘어갈 이 아리랑 고개는 어떠한 고대가 찾아야 하며 또한 이 아리랑 고개 밑에서는 당시가 어떠한 눈물겨운 얘기가 있...
아리랑 고개라는 연극의 플로트는 위에서 이미 알았으니까 여기 무대 장면의 중요한 부분을 재현해본다. 막이 열리면 무대는 농촌이다. 멀리 산과들이 보이고 오곡백과가 무르익었다. 상수, 향해서 우편에는 맑게 흐르는 냇가에서 처녀 7, 8명이 빨래를 한다. 처녀들 머리 위에는 수양버들 가지가 휘늘어져 있고 냇물을 가로질러 다리가 있다. 그 다리를 건너면 이끼 낀 바위를 끼고 치받아 올라가는 굽은 길이 있다. 하수, 향해 좌편은 우거진 숲인데 그 숲을 지나면 마을이 있는 것으로 설정이 되었다.
아, 너희들의 노래를 들으니까 내 가슴은 더욱 나도 젊었을 때가 있었어.
이 장치와 배경은 원우전이 했다. 원우전은 아직 건재하며 70이 넘었다. 군을 소개할 기회가 곧 올 것일세.
늙은 놈의 신세가 가긍하구나.
조명의 기술과 기기의 발달은 지금의 비할 바가 못되지만 제법 색 제라징지를 써서 기분을 냈었다.
말이다. 너희 들어서 어쩌 늙은 놈이 어느 자식을 데리고 살 수가 있니?
우선 여기서 중요한 스텝과 캐스트를 기억나는 대로 적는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동리를 떠나게 되었단다.
작품 박승희, 연출 박진, 장치 원우전, 배역은 총각 길용의 이백수, 처녀 봉이의 석금성, 총각 아버지의 윤성묘, 땅을 지키는 사람의 이소연.
생각을 하면 기가 막힌다. 그래 말이다. 어디로 가야 하던지 앞이 캄캄하다.
그리고 서사에는 연구생 중에서 될성 싶다고 인정받은 심영, 그 외에는 망각의 인물들이다.
이곳에서는 살 수가 없으니 간 도로나 갈 수밖에. 그럼 일남이도 갑니까?
지금 막은 올라갔다.
가고 말고도 내가 늙은 놈 없이야 사람들을 살 수가 있니?
처녀들은 수양버들 아래에서 빨래방망이질을 하기도 하고 헹구기도 하고 쥐어짜기도 한다.
아, 아버지 여기 나와 계세요?
여기 백도포에 백띠를 메고 통천관에 마른 신을 신은 백발의 노인이 커다란 책을 들고 나와 무대 중앙에서 서사를 읽는다.
저는 한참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왜 오셨어요? 네, 아버지. 아니다, 아니야. 장수를 떠날 생각을 하니까
지금에 와서 이만 기억도 묻어난 일인데 서사를 생각해낼 도리는 없으나 어쨌든 4천여 년 백의 민족이 살아온 이 땅 삼천리강산은 단군 시조가 이룩하신 터전으로 뭐 이렇게 시작해서 아리랑 고개가 어디 메우리까 2천만 가슴마다 삼천리 구리마다 아리랑 고개 아닌 곳이 있으리까 이런 식의 춘강의 낭만이 벌써 눈물을 글썽거리게 했다.
아버지 가슴이 나쁘잖소. 그런데 예, 남아. 네. 저 우리 어머니가 참 농장은 얼마에 팔았냐? 농장은요, 두 개의 연못이요. 남은 2,100개는 안 되겠네. 다 저 10원도 못 장차 하면 참 올해의 풍년만 들어서
우리는 일대 모험을 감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시작해서 본극으로 들어가면 길용이와 봉이는 수양버들 아래에서 사랑을 주고받으며 장래를 서로 맹세한다.
땅 없는 농사를 지어먹을 수가 있어야지.
그러면서 이 땅을 기름지게 해서 잘 살아보자고 약속도 한다.
떠나시면 쓸쓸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와서 가자 학비 괜찮.
이처럼 진행이 되다가 폭풍이 불기 시작한다. 고리대금업자 1인이 일복 차림으로 나오며 녹이 등등하여 길용이, 내가 오늘 당장 빚을 안 갚으면 땅과 집을 빼앗는다 고 야류를 부린다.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같은 동네의 같은 백의를 입은 녀석이 1인에게 갖은 아첨을 하면서 그 땅을 자기가 소작을 하게 해달라고 한다.
걱정하는 대로 하시오라. 그런데 아버지, 어서 들어가 힘을 살려. 게다가는 또 오늘도 못 들어겠습니다.
그리고는 1.
뭐냐?
객석의 욕설을 담폭 뒤집어 쓰고 2. 길용이네 집을 향해 3. 퇴장한다. 애향하는 노인이 등장하여 통분하다가 죽기로 한하고 이 땅을 지키겠다는 비장한 결심을 한다. 그러자 몽둥이를 들 1인의 앞에 서서 노랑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보찜을 진 길용이가 나온다. 그 뒤에 찌그러진 흑립을 쓴 아버지가 괴나리 보따리에 바가지 두어 개를 매달아지고 키보다 긴 지팡이를 짚고 나온다. 뒤따라 동리남녀가 나온다. 무대는 빽빽하게 백의 민족으로 찼고 그중의 하나만이 1인이다. 길용이 부자가 떠나는 길이다. 여기서 그 아버지 역이었던 윤석묘가 하던 중 잘했다고 하는 연기가 나왔다. 제 땅 제 집을 뺏기고 떠나야 하는 신세 타령을 하고 작별하는 이 말 저 말 중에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의 산소 부탁을 구슬프게 한 다음 나는 지시한 바 없는데 어느 틈에 흙 두어 줌을 무대에 놓아두었다가 주저앉으며 이 흙을 버리고 어디로 가느냐고 통곡을 하면서 흙 한 줌을 쥐어서 가슴에 안는다. 여기서 참고 견디는 울음이 터져 나오기 시작한 것이다. 그러자 봉이가 뛰어나와 길용이를 잡고 운다. 그렇다고 안 떠날 수 없는 길용이다. 길용이가 다리를 건너 비탈길로 가려 할 때 봉이는 나를 두고 가는 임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고 울면서 노래를 한다. 동리 사람과 처녀들은 후렴을 받는다. 서산에 지는 해는 지고 싶어지며 임을 두고 가는 나는 가고 싶어 가나 하고 노래를 한다. 애끓어 우는 남녀, 따라우는 동리 사람, 객석은 벌통 쑤신 듯 엉엉 소리에 지붕이 날아갈 지경이었다.
무대에서 연기하는 사람들도 정말 울음으로 변했다. 그 까닭으로 모든 약속이 허물어진다. 나는 연출자의 신분으로 냉정해라 소리를 여러 번 질렀다. 희극 배우가 정말 웃거나 비극 배우가 정말 운다면 그 연극은 오히려 그 반대로 관객이 울고 웃는다. 나는 그런 실패를 염려하여 소리소리 지른 것이다. 그러나 결국은 나도 울고 말한다. 나뿐이 아니었다. 작자 박승희는 다시 말할 것도 없이 그날은 술 한 잔 안 하셨는데도 몹시 울고 속귀신 같아서 눈물이 없는 우전도 울었다. 길용이 부자가 안 보이면 막이 내리는 것이다. 노래는 여운을 남기고 계속하면서 이건 도무지 무대도 무대 뒤도 객석도 극장 사무실도 울음투성이다. 그래 나는 끝까지 기다릴 수 없어서 막을 내리라고 소리쳤다. 몇 번이나 소리를 쳤건만 막이 안 내려온다. 그래서 막을 잡은 놈에게로 뛰어갔다. 웬걸 이 녀석마저 막줄을 두 손으로 움켜쥐고 매달려 엉엉 소리를 치며 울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내 손으로 막을 내렸다. 누구 한 사람 무대고 객석이고 움직이지 않고 그냥 울기만 했다. 이 소문이 퍼졌다. 관객은 시간 전부터 장사진이고 정사복 경찰은 옥내 옥외에 가득했다. 사실은 첫날의 상황으로서 중지시켜야 하는 것인데 수완 있는 오리발들이 실로 수단을 부려서 그냥 군중 정리한다는 명목으로 경찰이 까맣게 몰려나왔었다. 첫날보다 2일에, 2일보다 3일이 더 사람이 많이 와서 매일같이 문을 닫아 걸고 인사동 길은 매이고 정복순사들은 모자끈을 턱에다 걸고 사람 정리에 땀을 뺐다. 극장 안에서는 날마다 그와 같았다. 그래서 고등주임이 인솔한 사복 형사들이 장내에서 감시를 게을리 않더니 형사마저 울음바다에 빠져서 헤어나지를 못했다. 이러는 제4일, 분명히 제4일인가 싶다. 봉이 석금성이가 시간이 되어도 안 나온다. 나 자신이 냉동 그의 집까지 간다. 가보니 자리 보전하고 누워있는 석금성이다. 내미는 전보를 보니 서산인가에 두고 온 어린 것이 죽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나는 갖은 소리를 다해서 인력거에 태우고 내가 뒤에서 밀고 냉동서 인사동까지 뛰어갔다. 화장을 하는 금성을 이리저리 달래며 냉정해라 냉정해라 해서 그랬던지 그 울음바다 속에서 잘 끌어갔으나 조심해보니까 석금성은 진짜에도 진짜로 우는 것이었으며 길용이가 퇴장하기 전에 기절할 것 같아서 길용이의 노래가 채 끝나기 전에 막을 내리기 시작했더니 반이 못 내려와서 봉이는 그냥 뻣뻣이 넘어가서 쿵 하고 쓰러지며 기절을 하고 말았다.
막은 급히 내려졌고 객석에서는 전보다 더한 그야말로 우레와 같은 박수가 지붕을 날릴 것 같았다. 석금성은 연기가 아닌 진짜로 기절을 했다. 의사를 부르고 찬물을 끼얹고 막 뒤에서는 일대 소동이 일어났다. 바로 그때 난데없는 청년 하나가 무대 위로 뛰어 올라와서 광주 사건을 보아라 했는지 뭐라 했는지 그와 비슷한 소리를 지르고 비라를 뿌렸다. 그러자 호각소리가 요란하고 장내는 수라장이 되었다. 극장 측에서는 문을 열려고 하고 경찰은 문을 못 열게 하고 이상한 소리만 하면 잡아묶었다. 무대 위에서 소리치고 비라를 던진 청년은 그 자리에서 유유히 묶였다. 그는 신간회의 청년 간부로서 무삼일로 이리 바삐 싸다니노 하고 농삼아 별명을 지은 김무삼이었다. 까닭 없는 사람이 여럿이 같이 묶여갔고 고등주임은 해산명령을 내렸다. 우리 몇 사람도 소위 연행을 당했고 종로경찰서 유치장에서 숙박을 했다. 이 광주의 학생 사건이 도화가 되어 전국에서 학생들이 봉기하였다. 거리거리에서는 전에 없이 아리랑 타령이 부쩍 유행했다. 약이 오른 경찰은 아리랑 노래를 금지시켰다. 나는 이 사실을 죽기 전에는 잊을 수가 없을 뿐 아니라 내 생애에서 가장 감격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늘 이야기로도 하려니와 여기저기 글로도 여러 번 썼다.
농사를 지어 먹을 나이
이제 그때 일을 회상하며 돌아보니 봉이 석금성이와 원우전과 나뿐이다.
아래 웃집에서 돈 쓰면 쓸쓸해서
그때 그것이 영화였다면 헌 필름이라도 남았을 것이지만 시공이 지나면 형용도 없어지는 연극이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와서 같이 바쁘게 지내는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내 머릿속에만 남아있어 늙은 심장을 새삼 뛰게 한다.
아저씨같이 좋은 양반은 없어요. 그리고 일남이도.
아, 아리랑 고개여, 광주 학생들이여.
예, 그 속상한 것은 그런데 아버지, 저 어서 들어가 짐을 싸세요. 나의 가슴은 시퍼런 칼로 천조각 만조각 이는 것 같이 쓰리고 아프다.
우리 아버지는 반대를 하시고 나를 다른 부잣집으로 시집을 보내려고 하시지만 나는 죽어도 다른 곳으로는 아니갈 적대이다. 그래서 너만 믿고 그날그날을 살아왔는데 너조차 간다면 나는 차라리 목이라도 매서 죽어버릴 터이다.
아니다, 아니야. 모두가 다 팔자다. 우리가 서로 헤어지면 또다시 어느 때나 만날런지 모르겠다. 나는 너 없는 세상에서, 너는 나 없는 세상에서 서로 그리며 울며 살아가자.
명년 춘삼월 다시 돌아오거든 다시 와서 농사를 지어서 재미있게 살자.
그러나 정처 없이 떠나가는 이 길남이의 앞길이야 어찌 될는지 알 수가 있니? 명년 춘삼월 다시 돌아와서 저 언덕 비탈에 마른 잔디 파릇파릇 송림나고 시내물 잔잔히 흐르거든 이 일남이가 아리랑 고개 넘어서 너를 찾아서 험하는 것을 잊지 말아다오 복례야.
나는 싫다. 나는 싫어. 나는 너를 죽어도 아니 보낼 터이다. 한 번 가면 다시 못 오는 아리랑 고개, 벚국 세우는 아리랑 고개, 아지랑이 낀 아리랑 고개. 옛날에도 간 사람이 많건만 다시 돌아온 사람은 없다지.
아, 이 일남이의 앞길에는 굽이쳐 넘어갈 아리랑 고개가 몇이나 있을는지 모르겠다. 아저씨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아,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오. 자, 일남아 어서 가자.
아저씨, 그럼 정말 떠나십니까?
아, 기가 막힌다. 수백 년 동안을 두고 자자손손이 두더지같이 파먹던 이 문전 옥답을 버리고 간다니. 아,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오. 아, 아버지, 우지 마세요. 울어서 시원하되면 왜 아니 울겠습니까마는 울어도 몸부림을 쳐도 아버지 심지 않습니다. 그리고 명년 춘삼월 다시 돌아와서 바른잔디 송림 나가던 저 산 위에 우리 부모의 산소에 풀이나 뽑아주시오. 자, 일남아 어서 가자. 아버지, 아버지, 예, 정든 산천을 버리고 아버지 어디로 가자고 그러세요, 내 아버지.
아저씨, 아저씨는 가시더라도 일남이만은 두고 가세요, 네 아저씨.
복례야, 우리가 서로 헤어지더라도 죽지만 않고 살아있으면 또다시 만날 때가 있겠지.
나를 버리고 가는 이마 십리도 못 가서 발표이 날 것이다. 오, 일남아, 일남아 정말 갈 테냐?
복례야, 잘 있거라.
아, 일남아, 잘 가거라. 나를 버리고 잘 가거라.
그러나 우리가 또다시 만날 때까지 복례야, 잘 있거라.
일남아, 일남아, 오, 일남아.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네. 조선에 지는 애는 지고 지고 지며 날 버리고 가는 님은 가고 싶어 가나.